The auto update presents the all new 2026 Honda pickup, A-Bold move from Honda, delivering utility, strength, and innovation in one smart package. Designed with boss work and lifestyle in mind, this new pickup is not just another entry in the mid-size truck segment, it is a statement of intent. Built-on a n u p d a t e d platform that combines rugged capability with Honda's renowned smooth handling, 더2026 훔다 픽업 밸런스즈 퍼포먼스 앤드 리파이먼트 인웨이즈 데트를 리스탠드 아웃. 스타팅 프롬 더 익스테리어. 더어그레시브 프론트 그릴즈 프레임드 바이 슬리크 LED 헤드라이츠 데 인터그레이트 위드 A 샤프드 라인. 디빙비스 피커웨이 모어 코맨딩 로드 프레젠스. 에어로다이나믹 애너스먼트 어크로스 더 바디 알라처스트 포룩스. 데이 헬프 인프로브 퓨어 리피션시 앤드 스테빌리티의 타이어 스피지. 더 베드 하스빈 레디자인드 포 크레이터 유틸리티. 위대이 멀티 펑션 테일 게이트, 에디셔널 언더 베드 스토리지, 앤드 인티그레이티드 파워 아울렛 퍼펙트 포워크 오어 캔더 어드벤처스, 웨더 유어 하울링 럼버워 캠핑 기어, 더 베드 세더 이즈 스마트 앤드 유저 프렌들리, 언더 더 후드, 혼다 오퍼즈 에이 초이스 오브 에 터보 차지르 2.0 리터 엔진 앤드 안 올뉴 하이브리드 파워 트레인, 보스 마티드 2 에이 디파인드 10 SPD 오토매틱 트랜스 미션, 더 하이브리드 모델 이즈 이스페셜리 노터블, 오퍼링 엑설런트 퓨얼 이코노미 와일 스틸 딜리버링 스트롱 토크 포 토잉 앤드 오프로드 테스크스. 토잉 캐퍼시티 나우 리치스 업투 6500 파운즈 와일 라이드 컴포트 리메인스 수브 스무스 뱅스 투 혼다 에스 어드밴스드 서스펜션 튜닝 앤드 샤시 밸런스. 인사이드 더 캐빈 리플렉트 혼다 에스 레이티스트 디자인 랭귀지 위드 에이 테크 포워드 스페시스 앤드 프랙티컬 레이아웃. A12.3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츠 와이어리스, 안드로이드 오토 앤드, 애플카 플레이 와일한 옵션얼 1리다시 I-NCH 디지털 인스트러먼트 클러스터, 기브스 드라이버즈, 커스터미잡을 비이클 데이터의 레이클렌스 소프트 터치 메테리얼즈, 앰비언 트라이팅, 앤드 어쿠스틱 클래스 컨트리뷰트 투에이 모어 프리미엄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레이킹 디스 픽업 저스트 AS 컴포터블포데일리 커뮤치 AS 디즈 포이켄드 겟 헤이즈, 혼다 핫솔소 테이큰 세이프티 시리얼 슬리 패킹 인터 레이티스트 혼다 센싱 스위트 위드 피처스 라이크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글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레인 키핑 어시스트 앤드 에이 뉴360 다시 이자리 카메라 시스템 4 오프 로드 펜즈 더 트레일 모드 시스템 오토매틱 퀄리 에드저스트 스로틀리스 팟트랙션 컨트롤 앤드 서스펜션 세팅즈 디펜딩 온 터레인 스노우 샌드 머드 오어루키 패스즈 헤어드 위드 올 터레인 타이어스 앤드 어베일러블 올 필드 라이브 디스 트럭 리즈 빌트 투 고여 아더즈 헤지테이트 왓 메이크스 더2026 혼다 피커 비븐 모어 어필링 이즈 이츠 퍼서 틀러티 리드웨인 티트라이 투비 더 빅리스트 워더 모스트 파워풀 거인스테드 에임스 투비더 스마테스트 앤드 모스트 밸런스드 옵션 포모던 트럭 파이어즈 이피츠 라이트인 비트윈 워크호스 앤드 패밀리 SUV 콤바이링이피션시 테크놀로지 앤드 에브리데이 프랙티컬티 인원 스타일리쉬 바디 웨더 유어 내비게이팅 시티 스트리츠 오어 백컨츄리 트레일즈 디스 피컵 델리버스 컴피던스 컴포트 앤드 케이퍼빌리티 코도즈 후베 빈 웨이팅 포 훈다 트리 엔터 더 트럭 마켓 위드 섬딩 볼드 리파인드 앤드 모던 더 웨이트 이즈 오버 더2026 훈다 피컵 이즈 히어 투세 에이뉴 벤치마크 돈키포게 투 서브스크라이브 투더 오토 업데이트 포모어 퍼스트룩스 리뷰즈 앤드 에브리띵 데모브즈.